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 강사입니다. 오늘은 1분 만에 정말 허리 통증을 예방할 수 있는 정말 놀라운 운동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다리를 어깨 너비 두 배 벌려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서 기마 자세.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스쿼트가 아니고요. 살짝 구부립니다. 이때 엉덩이 뒤로 빼고 허리 빼시고요. 이때 이렇게 골반을 돌려주는 동작인데요. 이 작은 운동이 구독자나 회원님들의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탁월하니까 한번 믿어보시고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매일매일 해보세요. 정말 정말 효과를 얻으시는 우리 회원님들도 많기 때문에 저를 한번 믿어보시고 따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갈게요. 1분 동안. 자, 골반을 천천히 돌려요. 오른쪽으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왼쪽으로 돌릴게요. 하나, 둘, 사무실에서 셋, 식사를 마치고 네, 소화가 될 겸 다섯 하셔도 좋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천천히 돌려주세요. 셋, 엉덩이가 뒤로 빠질 때 내 허리가 펴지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다시 내시고. 그리고 마무리로 제가 꼭 알려드리는 게 있어요, 회원님들한테. 두 손을 천골 허리 아래 꼬리뼈에 받쳐주시고 팔꿈치를 살짝 뒤로 빼요. 어깨가 열려지게 가볍게 밀어주시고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up. 상체 내려갈 때는요, 오른쪽에 거울이 있으면 허리가 펴졌는지 확인하시고 허벅지 뒷면과 무릎 뒤 오금, 종아리를 자극주세요. 하나, 둘, 셋. 절대 상체가 굽어지면 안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up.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up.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이렇게 상체가 내려갈 때 등이 펴질 만큼만 내려가시지 등도 안 펴졌는데 무조건 이렇게 둥그렇게 몸통을 말아서 내려가시면 안 돼요. 절대요. 허리가 안 펴지신 분들은 허리가 펴질 만큼만 상체를 내려주시고요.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눌러준 후 종아리 뒤쪽과 허벅지 뒷면 늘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유연성이 안 좋으시면 무릎 구부려도 괜찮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엉덩이 왔다 갔다 다시 내쉬고. 자, 오늘은 간단하면서도 집에서 또는 사무실에서 1분 동안 할 수 있는 허리 통증을 예방할 수 있는 또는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한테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운동 알려드렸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